누가복음 15장에 등장하는 청중들은 세리, 죄인들, 그리고 또 다른 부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누가복음 15장 1절에 보니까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라고 했습니다. 세리, 세금 징수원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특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세리를 인간 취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로마 정부의 앞잡이라고 생각을 했고 강도와 같은 가장 더러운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보따리를 검사하고 세금을 부과하기도 하고 세금 낼 돈이 없으면 돈을 빌려주기도 합니다. 고리대금을 하는 거죠. 사채놀이, 비싼 이자로 착복하는 사람들, 일반 유대 사회에서 가장 싫어했던 부류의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그 사람들 가운데 세리 마태가 예수님 제자가 되고 또 성경을 기록했다고 하는 것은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여기 죄인들 그랬거든요. 몸 파는 여성들, 기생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무슨 범죄를 저질렀다든지 살인자라든지 감옥에 갔다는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당시 사회 풍속으로 보면 풍요와 다산의 신을 많이 섬겼거든요. 그래서 이 매춘, 기생 이런 직업군이 형성이 됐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3D 업종인데 낙타 몰이꾼, 당나귀 몰이꾼, 투전꾼 같은 경우 이런 사람들을, 이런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우습게 생각했습니다. 죄인으로 취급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 축복을 받지 못한 사람들 부류로 그 시대 사람들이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회로부터 천대받던 세리와 죄인들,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공개적으로 찾아왔다. 이유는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사회에 큰 변혁이 일어나는 시점이었습니다. 누가복음 15장 2절에 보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여기 바리새인과 서기관, 예수님의 비유 말씀을 들었던 청중들입니다. 서기관은 율법 박사입니다. 율법으로 박사학위를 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바리새인이란 말은 구별된 자, 분리된 자라는 뜻입니다.
신앙의 기초가 모세 율법과 구전입니다. 입에서 입으로 전승해 내려오는 구전까지 믿음의 기초로, 신앙의 기초로 삼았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손을 닦고 성경을 읽고 정결한 음식을 먹고 십일조를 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죄인들과 이방인과 접촉하지 않는 사상이 있었는데 예수님이 그 세리들과 죄인들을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하고 또 공개적으로 세리와 이 죄인들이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말씀을 듣고자 한 그 광경을 목격하고 예수님을 향하여 비방했다, 원망했다. 그 현대인의 성경은 투덜댔다 번역을 해놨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계속 비방하는 겁니다. 끊임없이. 한 사람이 아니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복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예수님을 계속 비방하고 원망하고 투덜대는 장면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 상황을 정리하기 위해서 누가복음 15장 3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니, 비비 성경은 He made a story, 하나의 이야기들을 예수님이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들을 살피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비유가 잃은 양 비유입니다. 15장 4절에 보니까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여기 잘 보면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그러니까 거기에 모여 있었던 세리와 죄인들 가운데 가시적으로 목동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현실을 극대화하기 위한 실제적인 비유라고 하는 거죠. 목동과 세리들도 죄인들의 범주에 속하는 거였습니다. 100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요. 우선 해결해야 될 문제가 그 한 마리를 주인의 실수로 잃어버렸는가, 아니면 또 다른 잃어버린 이유가 있는가. 누가복음 15장에 등장하는 잃은 양 비유는 마태복음 18장에도 등장을 하는데요. 거기에 잃다, 잃어버렸다라는 이 단어를 헬라어 동사를 사용하는데 그 동사의 의미가 벗어나다의 의미입니다. 누가복음 15장 4절은 파멸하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양은 고의적으로 무리를 벗어난 상태입니다.
자의적으로 벗어난 상태입니다. 주인의 실수로 이 양을 잃어버린 게 아니고 임의적으로 무리에서 벗어난 상태를 말합니다. 당연히 찾죠, 주인이. 왜냐하면 양 한 마리도 재산의 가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찾는 방법이 보편적이지 않습니다. 들판에 99마리 양을 내버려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갔으니까요. 도저히 이해가 안 가요. 99마리를 지키는 것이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야 맞습니다. 한 마리를 잃어버리더라도 그 들판에 방치하듯이 99마리 양을 내버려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섰다. 이해가 안 가니까 인간의 생각과 판단에 그것을 맞추려고 하니까 어떤 해석 방법이 나오냐 하면 또 다른 목동이 있었을 것이다. 99마리 양을 지키는, 그것도 아니면 우리의 양을 가두고 주인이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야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딱 맞아 떨어지니까요. 성경을 아무리 봐도 문장 그대로 이해를 해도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99마리 양을 들에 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선 것이 확실한 문장의 이해입니다. 어떤 거기에 해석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해 안 되는 부분을 성경에서 우리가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해 안 되는 부분 그대로 두고 성경을 읽어 내려가다 보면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는 은혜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거지요. 분명한 사실은 99마리 양을 주인이 들판에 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섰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를 이해를 해야 되느냐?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서는 주인의 다급한 심정을 읽어야 된다. 이 문장에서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서는 갈급한 주인의 그 심정 마음을 이 말씀에서 발견하지 못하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핵심적인 의미에서 벗어나는 거죠. 드디어 찾습니다. 그 한 마리 양을. 그 한 마리 양을 찾아서 데려오는 것도 또 이상합니다.
그 5절에 보니까 또 찾아낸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그랬거든요. 어깨에 메고 올 상황이 아닙니다. 목에 줄을 매서 양을 끌고 오든지 또 몰아서 오든지 그래야 합리적이고 보편적인 건데 주인은 왠지 모르게 그 양을 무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깨에 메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즐겁게 돌아왔다. 노래 부르며 덩실덩실 춤추는 상태를 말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주인이 잃어버린 그 양을 소중히 여기고 있구나. 찾은 그 양을 보석처럼 여기고 있구나. 사랑하고 있구나. 주인의 심정을 읽을 수 있습니다. 잔치를 해요. 돌아와서 6절에 보니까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이웃을 불러서 잔치를 한다. 이것도 이상하죠. 돈을 투자를 해서 잔치를 할 정도인가 이것이. 한 마리 양 찾은 그 가격과 잔치의 비용을 비교해 보면 잔치의 비용이 더 들었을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그러나 여기에서도 이해는 안 가지만 주인의 심중을 이해할 수가 있다. 기쁨의 최고치를 주인은 잔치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인의 기쁨을 가시적으로 나타내는 모형이 잔치입니다. 잔치를 통해서 주인의 그 기쁨, 속마음이 겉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결론 부분에 돌아가 보면 여기도 이제 이상한 부분이에요. 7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마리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그랬으니까요. 이 비유의 마지막 결론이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왔던 비유의 속에 들어있던 이야기와 매치가 돼야 되는데 매치가 안 돼요. 왜냐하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이 문장 때문입니다. 그 양이 스스로 주인에게 돌아갔다 그러면 완벽한 문장이 되고 이 결론 부분을 충분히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데 이 한 마리 잃은 양은 스스로 돌아간 게 아니고 주인이 와서 찾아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한 마리 양을 주인 스스로 찾아서 이렇게 기뻤다고 한다면 그 양 한 마리가 스스로 주인에게로 돌아간다면 그 주인의 기쁨을 상상할 수 있겠느냐?
그 반론적인 문장입니다. 반어적인 문장입니다. 그 기쁨이 너무 크니까 기쁨의 주체인 양 주인에서 주어가 바뀌어 버립니다. 어디에서 기쁘다는 거예요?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기뻐하는 주체가 하늘에서 기뻐하는 것으로 변형이 됐습니다. 변환이 됐습니다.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 사회에서 하나님의 존재가 그곳에 있는 거니까 곧 하나님의 기쁨이라는 것을 전달하는 비유 형식입니다. 이 비유의 중심은 죄인이 회개하면입니다. 회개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고 하죠. 눈물 흘리고 계속 기도하고, 그런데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똑같은 회개의 내용을 갖고 계속 반복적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고, 회개는 변화입니다. 회개는 성도에게 기대하는 하나님의 다급한 심정입니다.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섰던 주인의 심정입니다. 99마리를 들판에 두고 한 마리 양을 찾아 나선 그 주인의 간절한 다급한 심정이 회개입니다. 회개하는 성도를 하나님은 보석처럼 여긴다. 회개하는 성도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는다. 회개는 하나님의 최고의 기쁨입니다. 하나님 기쁨의 최고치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최고의 방법이 뭐냐? 하나님에게 돌아가는 회개입니다. 그렇다면 들에 두었던 99마리 양의 출처입니다. 7절을 다시 보시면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여기 99마리 그 전제가 있는데 이 사람들은 회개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의인이라고 생각하면서 신앙생활하는 무리입니다. 여기 99마리를 비유하는 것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점잖은 표현 같지만 다시 말하면 회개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다. 의인으로 자처하는 사람들은 행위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없다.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나는 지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오류에 대한 경고입니다.
하나님 품에서 이미 벗어나 있는데 그 벗어난 상태를 인지하지 못하고 믿음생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에 대한 오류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비유입니다. 드라크마입니다. 8절은 어떤 여자가 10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를 잃으면 등불을 켜고 집을 쓸며 찾아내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영어 성경은 오와 접속사로 이어지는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잃어버린 양과 드라크마 비유는 같은 주제 형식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 드라크마는 화폐 단위인데 데나리온이라고도 하고 영어 성경에는 NIV에는 silver coins, 그러니까 은전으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이 한 드라크마는 일반 노동자 하루 일당입니다. 적지 않은 돈이죠. 그 10개 중 하나를 잃어버렸어요. 당연히 찾아야 되는 거죠. 또 다른 이유가 뭘까? 그 시대에 관습이 있었는데 결혼하면 신랑이 신부에게 10드라크마를 선물을 해요. 결혼 증표가 되고 사랑 증표가 되고 지금으로 말하면 결혼 반지와 같은 거죠. 그러면 그것으로 목걸이, 머리 장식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 시대 풍습은 빚져갖고 예를 들면 가압류를 당해도 채권자는 그 10드라크마는 손을 대지 못합니다. 남편이 죽으면 물론 처분 가능한 거죠. 그렇게 소중한 한 드라크마일 수도 있다. 그것이 아니더라도 일반 노동자 하루 일당을 잃어버렸으니까 찾는 것이 당연하죠. 문제는 누가 잃어버렸는가입니다. 잃은 양 비유에서처럼 드라크마는 생명체가 아니고 물질이기 때문에 손발이 뭐 달린 것도 아니에요. 그래 도망갈 수가 없고 스스로 이탈하지도 못합니다. 그런데 여기 잃어버리다라는 이 동사가 잃어버린 양에 쓰였던 잃어버리다 동사와 똑같은 헬라어 단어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드라크마가 스스로 떠난 거예요. 스스로 자의적으로 어떤 여성의 손에서 벗어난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의인화된 거지요. 어디에서 잃어버린 건가요? 어디에서 이탈한 건가요? 집안에서 이탈한 겁니다. 들에서 스스로 떠난 게 아니고, 다시 말하면 교회 안에도 잃어버린 바리새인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사역하는 사람들이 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헌신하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십일조 내고 금식하는 사람들이 있다. 믿는다고 하는데 잃어버린 양처럼 드라크마처럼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집중적으로 경고하는 메시지입니다. 똑같이 잔치를 벌였어요. 9절에 잔치 비용이 더 들지요. 여기서도 잃은 양 비유에서처럼 주인의 심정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결론을 내립니다. 내가 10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드라크마가 스스로 주인 여성의 손으로 들어가면 이 문장이 완성이 되는데 그러지 못하죠. 드라크마가 스스로 돌아갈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억만 년이 지나도 여전히 그 드라크마는 생명체가 될 수 없습니다. 그때나 천년이 지나도 여전히 드라크마입니다. 양이 돌아가는 것은 우연이라도 기대가 되지만은 드라크마가 돌아가는 것은 확률적으로 제로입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주인이 찾아야 되는 물건입니다. 반드시 주인에 의하여 발견되어져야만 되는 드라크마입니다. 자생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드라크마가 어느 날 눈, 코, 입, 발, 또 생각, 의지, 판단, 능력이 생긴다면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부를 수 있을까요? 에베소서 2장 1절에 보니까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본질적으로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주님이 살려놓으셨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그것이 드라크마입니다.
죽은 상태입니다. 그 죽은 드라크마가 억만 년이 지나도 그대로 드라크마이어야 될 그 은전이 어느 날 갑자기 살아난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신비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 그것은 기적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기이한 역사입니다. 회개는 초자연적인 역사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 드라크마가 하나님에게로 돌아간다면 본질상 살려놓은 예수 그리스도 은혜 가운데 다시 돌아간다면 하나님의 기쁨을 상상할 수 있겠느냐. 이것이 비유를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지난주 김경자 사모님 글을 읽었습니다. 그 글 내용 중에 christian은 성공보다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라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그것을 확인하는 방법이 뭐냐? 회개입니다. 회개가 되지 않으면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수십 년 전에 회개하려고 하는 문장을 아직도 해결하지 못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 해결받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성도가 하나님 나라 가는 기준이 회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자. 이 은혜가 여러분 신앙의 역사를 전환시키는 실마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